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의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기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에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회칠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것이 무너지리라. 폭우가 내리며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이 몰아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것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어리로 무너뜨리리라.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담이 무너진즉 너희가 그 가운데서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와 같이 내가 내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모두 이루고 또 너희에게 말하기를 담도 없어지고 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리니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 인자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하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도록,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겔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삼 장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와 그들을 향한 심판 예고의 말씀입니다. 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뜻을 예언하는 자들에게 좌지우지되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은 그들이 깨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야 하는데, 그들이 깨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데, 그들이 깨어서 회심해야 되는데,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평강을 외치며 회개를 가로막고 있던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심판의 날을 앞두고도 위로의 메시지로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거짓 안전신화를 퍼뜨렸던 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에 대한 경고와 심판 메시지인데요. 오늘 말씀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은 거짓 선지자들의 실체와 죄악을, 그리고 팔 절에서 십육 절은 그들이 받게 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거짓 선지자들에게 분명하고 선명하게 경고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하면서 그들을 향해서 자기 심령에서 나온 생각을 예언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들은 자기 말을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기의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통해서 누가 영광 받고자 하는 거예요? 자기가 영광 받는 거죠. 누가 높임 받고자 하는 겁니까? 자기가 높임 받고자 하는 거죠. 그 자기가 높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자들의 귀에 좋은 말을 전하고자 하는 겁니다. 특히 오 절에서는 하나님은 이들이 어떤 사람이냐, 성 무너진 곳에 오르지도 아니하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한다고 책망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반드시 무너진 성을 세우고 성벽을 수축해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귀중한 그 사역을 신경도 쓰지 않고 그들의 삶에 자신들의 관점, 감정, 세상의 소리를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뭐 거짓 선지자가 되는 일은 거의 없으시겠지만 어떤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으십니까? 내가 듣기 좋은 말, 나를 위로만 하는 말, 어, 그것에만 귀 기울이면요. 물론 우리가 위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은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런 말씀만을 찾아다닌다는 것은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 한 것을 찾아다니는 내가 있으면요, 거짓 선지자들의 말씀이 꼬이게 됩니다. 요즘 유튜브가 얼마나 발달됐습니까? 그러다 보니까요, 위로의 말, 잘못된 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선명한 하나님의 기준 안에서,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 가운데에서 그것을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말씀을 듣고 때로는 통회하고 자복하고, 때로는 무너지고, 때로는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때로는 눈물로 기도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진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찾고 그것을 찾아가고 있습니까? 어, 두 번째는요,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거짓 선지자들을 내버려 두셨다가요, 더 이상 그들의 죄악을 묵과하지 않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구 절에서 내 손이 그들을 치겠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거짓 선지자들은 평강이 없는데도 평강이 있다 외치고, 무너진 담을 회칠하듯이 회를 칠해서 무너져 있는 담을 회를 칠해서 마치 깨끗한 것처럼 보이게 하는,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것이 개혁되고 바뀌어야 되는데 좋은 것처럼 좋은 말로 백성을 안심시키고 있는 회칠한 담이라고 여겨지는 이러한 인생들을 하나님이 더 이상 바라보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그 이름이 기록되지 않겠다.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서 완전히 빼버리겠다. 그러니까 단순한 벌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언약 공동체에서 완전히 제외해버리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예루살렘이 무너질 것입니다. 이미 예루살렘이 무너질 것은 예언되었어요. 거짓 선지자들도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외치던 평강하다 평강하다 외치던 그들이 반드시 심판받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심판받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을 따랐던 백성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도 심판의 결과 가운데 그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이 사라지게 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뜻만 찾고 구하는 백성들이 있을 때 이들을 끊어낼 수 있는 겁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는 말에 찾아가 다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나를 향한 그것을 찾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인데요. 첫 번째는 내가 듣는 말씀이 진리인지 거짓 평강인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지 깊이 한번 고민해 보시고, 두 번째는 지금 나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도 깊이 묵상해 보시는 오늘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말씀을 들으며 묵상하며 좋은 찬양은 하늘에 나는 새도입니다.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이 땅 가운데 참 많습니다. 평강을 외치고 위로를 외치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뜻이 전해지지 않는 이 시대에 정말 주의 뜻을 찾고 주의 뜻을 사모하며 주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청년들 됨으로 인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종들과 참된 종들과 함께 정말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는 우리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